자, 오늘은요, 여호수아 목사님이 간절히 진짜 진짜 부탁했어요. 자, 그래서 이번 과의 성경 암송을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 한번 해봅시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네. 네, 우리 친구들만, 선생님 말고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네. 해봅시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빨리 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얼만큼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있는지 한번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자, 짜자잔. 선생님 여기 뭐 놔뒀다? 어? 뱀이다. 자, 두두두두두두. 자, 보여요? 밑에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보여요?
네.
자, 집중 잘하는 친구한테 나와서 던져보라 할 거예요. 자, 누가 집중을 잘하나? 자, 이예은 전도사 나오세요. 싫어요. 옆에 흑기사 싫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자, 한 사람 아무거나 던져봐요. 맞춰봐요. 자, 이게 네 개 중에 맞춰봐요. 빨리 와봐요. 빨리 나와서 사랑이가 잘, 자, 뭘 맞출지 맞춰봐요. 자, 공으로 여기 와서 어떤 거 맞출 건지 한번 맞춰볼까요? 시작. 아, 다시 한번 사랑이 갖고 와서 한번 맞춰봐요. 자, 볼링 한번 해봅니다. 시작. 오케이, 잘했다. Very good. 자, 사랑이 전도사가 이거 했는데 이거 성경 말씀 중에 우리 이때까지 배운 중에 이거를 이렇게 돌았는데 무슨 얘기인지 기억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문일의 전도사.
여리고성.
맞아요. 여리고성을 하나님 말씀대로 했죠. 일 점. 자, 문일의 전도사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요거는 치울게요. 자, 빨리 나오세요. 이래야 일어나서 하세요. 자, 이래 던져 맞춰보세요.
아무거나 던져야겠다.
네.
어, 맞아요. 문희래 전도사가 잘했어. 이거는 들어가 주세요. 여기에 어, 어, 여기에 보석이 들었고 했는데 이거 얘기 기억나는 친구.
뭔가?
어, 한 사람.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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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질
어. 맞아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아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물건을 훔쳤던 지난주 배운 시간이에요. 자, 어, 한 감사 나오세요. 오케이. 아싸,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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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자, 한 감사. 자, 던져보세요. 뭐 맞출 거예요? 자, 자, 둘 중에 뭐 맞출 거예요? 자, 맞춰봐요. 이거 뭐 맞출 거예요? <laughs> 빨리 맞추세요. 한, 한사 던지세요.
어, 그거 보면서 감사해 던져.
한사야, 둘 중에 뭐 맞출 거야? 자, 해봐.
뱀 던져.
아, 한 번 더. 한 감사 다시 한 번만. 자, 맞춰봐요.
보면서.
아, 뱀 맞춰. 아, 자, 이 뱀은 또 뭔 생각이 나는지 우리 배웠는데.
일로 왔어.
어, 전영은?
아다.
아니요? 아니요, 아담 얘기 아니에요. 전예성? 맞아요. 놋뱀을 바라봐라. 근데 하나님이 불신앙에서 뱀이 물게 했는데 놋뱀을 바라보면서 한다. 오! 전예성 멋있어요.
와, 정신 좀 봐.
자, 전예성 나오세요. 자, 전예성이 한 개밖에 없지만 공 어디 갔지? 공 주세요. 자, 전예성 맞.
형한테 줄 거야. 왜 엄마가 받아?
자, 전예성 해주세요. 자, 자, 맞아요.
아니야.
어, 이거는요. 열두 명의 사람들 중에 이 안경을 낀 얘기인데 뭔 얘기인지 기억나는 친구. 어, 얘기해봐요.
어,
이거 뭔지 이야기 나는 친구. 어, 오늘의 전도 얘기해봐요.
정탐꾼들이 여리고성 안에 정탐하러 갔는데 음, 뭐가 있는지 그 우리를 보는지 정탐하러 갔어요.
비슷한데 믿음의 안경을 끼고 간 친구들만 두 명만 갈렙과 여호수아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첫째 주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믿음의 열두 명의 전통통, 두 번째로는 우리 뭐였죠?
여리고성.
맞아, 여리고성. 세 번째로는 아니야, 놋뱀을 바라보고 여리고성 아이성.
여리고성.
오늘은 마지막이에요. 자, 오늘은요.
이거 이거 똑같은.
타임 액션.
아시라는.
여기 사이다 있어.
여러분들이요, 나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조금만 있으면 죽게 됩니다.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이때까지 하나님 여호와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신을, 다른 좋아하는 것들을 섬기면 안 되고 오직 여호와만 섬겨야 됩니다.
어, 얘기도
그리스도사랑교회 유아유치부 전도사 여러분,
여기 있는데.
제가 이제 곧 죽게 되는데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진짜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세상이 좋고 다른 신을 섬길 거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나는, 우리 가족은 오직 여호와만 섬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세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면 여러분은 벌을 받게 되고 이 땅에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까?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말했던 거를 이 돌에게, 여러분이 말했던 모든 내용들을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에 적을 겁니다. 그리고 이 돌이 증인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했던 말들은 이 돌이 증인이 될 겁니다. 이 돌을 여호와의 성전 앞에 상수리 나무 밑에 이 돌이 여러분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겠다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계속 놔둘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타임 아웃. 자, 우리 친구들 마음이 있어요. 금방 여호수아 목사님이 죽기 직전에 이제 그러고 나서 여호수아 목사님이 천국 가게 돼요. 여호수아 목사님이 죽기 전에 딱 한 가지. 얘들아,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다른 것들을 섬기면 안 돼 라고 해서 여러분 마음이 있어요. 어떤 친구는 짜증, 미움, 게임, 다른 장난감들이 많이 있어요.
여호수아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주인 되고 섬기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조금 있다가 이 마음에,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스티커로 하나님으로만 가득 찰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래요. 알겠지요?
네.
여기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도 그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만 여호수아 목사님이 부탁했어요. 이렇게 할 자신 있나요?
네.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여호수아가 우리 친구들 마음에 하나님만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죄 문제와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못하는 문제와 사단 문제를 박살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어요. 전 세계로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해라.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요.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요, 전 세계에 가서 우리 엄마 아빠 안 믿어요. 우리 할아버지 안 믿어요. 또 우리 친구들 안 믿어요. 이 친구들한테 복음을 전하래요. 할 수 있겠나요? 할 수 있겠나요?
네.
자, 기도합니다. 기도. 두 손, 두 손. 한 명 친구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수아의 부탁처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나의 죄 문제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사단을 박살내신 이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